애드온을 설치하는 방법은 이번 블렌더 사 점 이 버전에서 많이 바뀌었기 때문에 이어지는 설치 과정에 집중할 필요가 있습니다. 블렌더 창 헤더의 Edit 메뉴 최하단에 있는 Preferences 메뉴를 클릭하여 열어줍니다. 애드온 설치를 위해 창 좌측 목록 중에서 Get Extensions를 클릭합니다. 가장 크게 바뀐 것은 애드온을 설치할 때마다 블렌더가 제공하는 공식 애드온 웹사이트에서 내려받는 방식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설치할 때 인터넷이 연결되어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블렌더 자체가 인터넷과 연결되도록 하는 Allow Online Access 버튼을 켜줘야 합니다. Preferences에서 이 버튼은 두 군데에 있는데 각각 현재 보고 있는 Get Extensions 창과 시스템 창입니다. 이 버튼은 기본적으로 꺼 있는데 이제 애드온을 설치하기 위해 켜줍니다. 이렇게 웹상에서 애드온을 설치하는 방식에는 두 가지 장점이 있는데, 첫째는 전체 애드온 목록과 버전업 관리가 자동으로 된다는 것이고, 둘째는 블렌더가 그만큼 가벼워졌다는 것입니다. 개인적인 경험상 단점으로는 최초 사용 시에 작업 중인 블렌더에서 웹사이트의 애드온 정보를 불러오는데 시간이 어느 정도 소요된다는 점입니다. 물론 Install from Disk 메뉴를 이용하면 이전 방식대로 내 컴퓨터에 미리 다운로드 받아둔 애드온 파일을 불러와서 설치할 수도 있습니다. 자, 이제 새로운 방식으로 설치해 보겠습니다. 창 상단의 검색란에 커브를 입력합니다. 그 결과 블렌더가 기본으로 제공하는 커브 관련 애드온들이 나타납니다. 이 중에 이번에 사용할 Extra Curve Objects의 Install 버튼을 클릭하여 설치해줍니다. 설치가 끝나면 해당 애드온이 Available 항목에서 Installed 항목으로 재분류됩니다. 이제 창 좌측 목록에서 Add-ons를 클릭해보면 해당 애드온이 활성화된 상태로 포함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 Preferences 창을 닫아줍니다. 메뉴에서 Board Preferences는 기본적으로 자동 저장 기능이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이대로 창을 닫아도 됩니다. 만일 블렌더의 공식 애드온 웹사이트를 방문하려면 Get Extensions 창에서 Visit Extensions Platform 메뉴를 클릭하면 됩니다. 전체 애드온을 보려면 See All을 클릭합니다. 각 애드온을 살펴본 후 설치를 원하는 애드온이 있으면 썸네일을 클릭하여 페이지를 열고 페이지 우측에 Get Add-on 버튼을 클릭한 후 상태가 변한 그 애드온 버튼을 블렌더로 드래그하면 애드온이 바로 설치됩니다. 또는 버튼 아래의 다운로드를 클릭하여 해당 애드온 파일을 내 컴퓨터에 내려받기 한 후 앞서 설명한 Install from Disk 메뉴를 이용하여 이전 방식으로 설치할 수도 있습니다. 또한 Add-ons 메뉴 옆에 있는 Themes 메뉴를 클릭하면 블렌더가 제공하는 공식 인터페이스 테마들을 볼 수 있습니다. 역시 원하는 테마가 있을 경우 클릭하여 페이지를 열고 우측에 Get Theme 버튼을 이용하여 애드온과 마찬가지로 드래그 방식으로 설치하거나 내려받기 하여 따로 설치할 수도 있습니다. 이상으로 블렌더 사 점 이의 애드온 설치 방법과 공식 애드온과 테마을 제공하는 웹사이트 이용법을 살펴보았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